신도 버린 사람들, 자유를 향해. 손우. 남편이 웃는 걸 본 지도 오래되었다. 나는 용기를 내서 물었다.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뭄바이에 가면. 돌아간다는 생각만 해도 겁이 나서 말꼬리가 흐려졌다. 뭄바이에 가서 일자리를 구해야지. 자긍심을 가지고 살면서 남 보기에 부끄럽지 않은 방법으로 밥벌이를 할 거야. 남편은 옅은 미소를 띠고 목소리에는 억지로 힘을 주었다. 우리 팔자는 왜 이렇게 박복한 걸까요? 남편의 대답에 용기를 얻어 또 물었다. 운명은 우리가 만드는 거야. 우리 손에 달린 거라고. 남편은 순수하게 대답했다. 평소에는 운명이니 팔자니 하는 말을 듣기도 싫어하던 사람이지만 내가 얼마나 혼란스럽고 두려워하는지 느낀 모양이었다. 우리는 이야기를 계속했다. 어떻게 운명을 내가 만든다는 거예요? 나는 말꼬리를 잡으며 말을 이었다. 오자리에 갈 때만 해도 친정집에 갈 수 있을 줄 알고 행복했는데 당신이 안 가는 걸로 결정해버렸잖아요. 그것에 대해서만큼은 아무 할 말이 없었기 때문에 남편도 입을 다물었다. 당신의 여자가 된 날부터 당신이 내 운명이잖아요. 나는 수줍게 웃으며 말했다. 내 운명은 바바사헤브의 가르침을 따르고 우리의 공동체의 존엄성을 찾기 위해 싸우는 거야. 그들이 마을에서 우리를 어떻게 취급하는지 봤지? 우리를 이름으로 부르는 게 아니라 불가촉이니 아웃카스트니 하며 아무 쓸모도 없는 천한 사람으로만 보잖아. 남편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알았으니 좀 진정해요. 소니, 당신은 우리가 불가촉 천민으로 태어난 건지 아니면 사회가 그렇게 만드는 건지 생각해 본 적 없어? 남들과 다른 대우를 받는다고 처음 느꼈던 게 언제야? 그래, 느끼는 했어도 분명히 남들과 다르다는 걸 깨달았을 거 아니야. 당신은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내가 물었다. 언젠가 마을 사람들이 아버지를 불러서 장작을 패게 했어. 나도 따라가겠다고 졸랐지. 처음에는 해가 너무 뜨겁다며 안 된다고 했지만 내가 고집을 피웠어. 그래서 결국 데려갔는데 아마 사람들이 나한테 먹을 거라도 좀 주지 않을까 기대했던 모양이야. 걷다 보니까 괜한 고집을 피웠나 후회되더라고. 강렬한 햇살에 눈이 따끔거리고 목이 바짝바짝 타들어갔어. 집에 가고 싶었지만 차마 아버지한테 그 말을 할 수는 없었지. 잠시 후에 꽃이 활짝 핀 커다란 나무 한 그루가 나왔는데 그 밑에는 커다란 물통이 있었어. 물이 어찌나 시원해 보이던지 눈을 뗄 수가 없더라고. 바바, 물 마시고 싶어요. 아버지는 겁에 질린 표정으로 주위를 살피면서 말했어. 조금만 기다려라. 사람들이 곧 올 거야. 나는 이해할 수 없었어. 왜요? 왜 기다려야 해요? 나는 자꾸 칭얼댔지. 그때 웬 남자가 지나갔어. 조아르 마이바프. 바바는 하층 카스트들이 사용하는 전통적인 존대어로 인사를 했어. 부탁드립니다. 제 아들 녀석이 목이 말라서 그러니 물 한 모금 먹게 해주시겠습니까?
이 더위에 아이를 말려 죽일 작정인가? 남자가 이죽거렸어. 저도 모르게 따라왔지 뭡니까. 저는 장작을 패러 가는 길이랍니다. 바바는 쩔쩔매며 대답을 했어. 남자는 피부가 까맣고 옷도 더러웠어. 물이 있는 곳으로 가더니 옆에 놓인 컵을 집더군. 나무 그늘 속에는 개 한 마리가 앉아 있었는데 남자는 개를 발로 차서 쫓아버리고 컵에 물을 담갔어. 나는 기대에 찬 눈으로 남자를 바라보았지만 남자는 물을 떠서 자기가 마시는 거야. 흘러내린 물에 가슴털이 젖어서 반짝였던 게 기억나. 얼굴까지 씻더니 진액이 묻은 도티 끝자락으로 물기를 닦더라. 그 다음에야 물을 뜨고 나를 쳐다보았어. 어이 꼬마야, 이리 와 여기 앉아. 그가 고함을 쳤어. 나는 땅에 쪼그리고 앉아 컵을 달라고 손을 내밀었어. 이 새끼 좀 보게. 감히 이걸 만지겠다고? 아니 이걸 나한테서 받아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남자가 나한테 호통을 쳤어. 뭘 몰라서 그러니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마이 바푸. 뭘 알겠습니까? 아직 어린아이인걸요. 바바가 남자한테 굽실거렸어. 그리고 나에게 몸을 돌렸어. 자, 손을 이렇게 오목하게 모아 손바닥에 받은 물만 마시는 거야. 바바는 손을 모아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었고 나는 다시 주저앉아서 똑같이 따라했어. 남자가 내 손바닥에 물을 부었는데 당연히 반은 그대로 새나갔지. 나도 모르게 또 손을 치켜들었어. 내려, 손 내리라니까. 남자가 다시 소리를 쳤어. 나는 손을 내렸고 얼굴을 손바닥에 묻고 물을 마셨지. 다시 걸어가기 시작했을 때 물어보았지. 바바, 그 남자는 물통에서 물을 떠 마시는데 왜 나는 그러면 안 돼요? 아이고 아들아, 우리는 마하르야. 물을 건드릴 수 없어. 그랬다간 물을 더럽혔다고 벌을 받게 된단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전부 거기서 물을 마실 수 없게 되지. 이해할 수 없었어. 그런데 말이야 손이 뒤를 돌아보았더니 아까 그 개가 물통에서 물을 핥고 있는 거야. 그때 처음으로 마하르보다 차라리 개로 태어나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우리 마을인 타루게르타에도 우리도 아웃카스트, 불가촉 천민 취급을 받았어요. 어렸을 때 그걸 깨달았죠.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상류 쪽 강물을 사용할 수 없었거든요. 이유는 몰랐어요. 다만 나한테 그리고 우리 공동체한테 무슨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죠. 지주의 집에서 결혼식이라도 열리면 모두 불려가 바닥에 솥동을 깔거나 불을 피울 나뭇가지를 모아오거나 맷돌을 돌리는 것 같은 온갖 허드렛 일을 했어요. 그때도 결혼식을 앞두고 일을 시켜주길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신부네 집안 아이들이 예쁘게 차려입고 과자가 수북히 담긴 쟁반을 들고 가는 거예요. 나는 아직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도와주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과자를 같이 나누어 주려고 쟁반을 집어들었어요. 손님들한테 막 과자를 나누어 주려는데 지주의 어머니인 헤라바이가 비명을 지르는 거예요. 아니, 이 망할 년의 마하리니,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무 짓도 안 했어요. 하나도 안 먹었어요. 진짜예요. 간신히 이렇게 대답을 했죠. 아무 짓도 안 했다고? 신성한 음식을 전부 더럽혀놓고? 이런 바보 같으니 이거 어쩔 거야? 외눈박이 네 아비가 보상할 거야? 불안당들 같으니 너희 카스트는 평생 그러고 살 거다. 조금만 잘 대해주면 키어오르려더니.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렇게 화를 내는지 알 수가 없었죠. 돌려주겠다는 뜻으로 쟁반을 들어 올렸어요. 그랬더니 완전히 폭발을 하는 거예요. 이젠 뻔뻔하게 나를 만지려고 들어? 기다려라. 나를 만지면 어떻게 되는지 본때를 보여줄 테다. 헤라바이는 중요한 손님들이 있는지 주변을 살핀 다음 내 귀를 틀어잡고 한쪽 구석으로 끌고 갔어요. 너무 아파서 낑낑거리는데 그 할머니가 내가 들고 있던 쟁반을 밀쳐버렸어요. 쟁반은 요란한 소리를 내며 떨어졌고 과자는 사방으로 흩어졌죠. 네 그림자가 음식을 더럽혔어. 이걸 어떻게 먹니? 얼굴에 경멸의 기색이 가득했어요. 나는 꼼짝도 못하고 서서 훌쩍이기만 했죠. 이를 도우러 와있던 동네 여자아이들이 전부 달려왔어요. 나는 어쩔 줄 모르고 서 있는데 그 아이들은 서로 과자를 짓겠다고 달려들어 난장판을 쳤어요. 손에 다 쥘 수도 없을 만큼 잔뜩 챙긴 어떤 아이가 오더니 둥그런 과자 하나를 주더군요. 울지 마. 자, 이거 먹어. 네 덕분에 우리 모두 과자를 먹게 됐잖아. 못 먹게 되었다고 내버린 걸 악착같이 달려들어 집는 모습에 헤라바이는 비웃었고 속이 뒤집어진다는 듯 고개만 저었어요. 하지만 나는 어째서 더럽혀졌다는 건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내가 쟁반을 만졌다고 그렇다고 음식이 더러워졌다는 거예요? 그렇게 정해놓은 게 누군지는 끝내 알 수 없었어요. 당신처럼 나도 우리 불가촉 천민이 짐승보다 못한 게 아닌가 싶을 때가 많았죠. 사람들 말처럼 전생에 죄를 많이 지어서 이생에 아웃카스트로 태어난 모양이에요. 모르겠어? 높은 신분이라는 사람들이 교묘한 술수를 부리는 거야. 우리가 이런 신세를 군소리 없이 받아들여서 저항하지 못하도록 쭉 그렇게 말해온 거라고. 하지만 바바사헤브의 말처럼 우리는 한데 뭉쳐 일어서야 해. 남편이 말했다. 조그만 강이 나왔다. 내가 애원하는 눈빛으로 강을 바라보자 남편은 내가 쉬고 싶어 한다는 걸 알아차렸다. 강둑에 앉아 졸졸 흘러가는 차가운 물에 지친 발을 담갔다. 오랜 침묵 끝에 남편이 입을 열었다. 있잖아, 소니. 밭에 있던 아줌마들이 아니었다면 나는 벌써 오래전에 죽었을 거야. 이렇게 당신 옆에 당신 남편으로 앉아있지 못했을 거야. 나는 서둘러 손바닥으로 그의 입을 막아 그런 말은 꺼내지도 못하게 했다. 그런 말은 하지도 말아요. 뭐가 어때서? 어떻게 목숨을 구했는지를 말하는 것뿐인데. 그는 이야기를 계속했다.
어렸을 때 일이야. 어머니는 나를 사리에 둘러엎고 밭으로 일을 나갔어. 밭일을 하면서 나한테 밥을 먹일 수 있으니까. 3살 무렵이었대. 나를 나무 밑에서 놀게 놔두고 어머니는 다른 아줌마들이랑 땅콩을 따러 갔어. 얼마 지나지 않아 심심해진 나는 여기저기 돌아다니기 시작했고 컵 하나를 주워서 강물을 떠오려고 했어. 강은 너무나 멋져 보였어. 잔물결과 물에 스칠 듯 날아다니는 나비에게 마음을 홀딱 빼앗겼지. 그러다 그만 넘어져서 강물에 빠졌고 물에 휩쓸려 떠내려간 거야. 숨을 쉬려고 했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코와 입으로 물이 자꾸 들어와서 숨을 쉴 수가 없었어. 울지도 못하고 소리조차 지르지 못했지. 아줌마 몇 명이 내가 떠내려가는 걸 보고 비명을 지르면서 물가로 달려왔어. 그리고 한 명이 강에 뛰어들어 황급히 나를 건져낸 거야. 물을 얼마나 많이 삼켰는지 몸이 부풀어 올랐더래. 어머니가 달려와서 내 발을 쥐고 거꾸로 든 채 엄청난 속도로 빙빙 돌렸대. 코와 입에서 물이 콸콸 쏟아졌겠지. 나는 여전히 정신을 못 차렸고 어머니는 나를 천으로 감싸 안고는 펑펑 울며 집으로 달려갔대. 마을로 간 어머니는 도자기 만드는 물레에 나를 붙들어 매고는 빙빙 돌렸다는 거야. 물을 더 뱉어내다 콜록콜록 기침을 토하면서 마침내 정신이 들었다더군. 뭄바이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주고받을 기회가 거의 없었다. 그러면 어른들, 특히 시어머니를 무시하는 걸로 보였을 것이다. 그런데 지금 남편은 나에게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하는 것 같았다. 다시 길을 가기 시작한 다음에도 남편의 이야기는 계속되었다. 있잖아, 어렸을 때 우리는 밤마다 툴시람 바바 아저씨네 근처의 커다란 보리수나무 밑에서 옛날 이야기를 듣곤 했거든. 그날도 이야기에 푹 빠져 있는데 하늘에서 무시무시한 빛이 번쩍이더니 마을로 와다 동네 전체가 다 환해지는 거야. 그래서 고개를 들었더니 불덩어리 하나가 하늘을 가로지르는 게 아니겠어? 다들 겁에 질려 사방으로 도망을 쳤지. 나는 툴시람 바바 아저씨네 집으로 들어가서 곡식을 보관하던 빙 항아리에 쏙 들어가 숨었어. 밖으로 달려나온 아줌마들이 아이들의 이름을 불러대고 난리가 났지. 어머니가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들었지만 나는 너무 무서워서 항아리 밖으로 나갈 수가 없었어. 어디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나는 걸 들은 툴시람 바바 아저씨, 내 딸이 호롱불을 가져다가 항아리 속을 들여다본 거야. 내 머리를 보고는 머리카락을 틀어쥐고 끌어냈지. 라이 아줌마, 라이 아줌마, 아줌마 나도 찾았어요. 그 여자아이는 신이 나서 우리 어머니를 불렀어. 나를 잃어버린 줄 알고 가슴을 치던 어머니가 달려와서 나를 끌어안고 집으로 갔어. 그 불덩어리가 유성이라는 건 몇 년이 지난 다음에 알게 되었지. 재미있는 얘기 또 해줄까?
터진 이야기의 본물은 막을 길이 없었다. 내 사촌형 마다부라고 알지? 그가 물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마다부가 결혼을 하게 되었어. 다들 신이 났지. 잔치가 열릴 테니까. 우리는 찢어지게 가난했어도 결혼식만은 용케도 번듯하게 치르곤 했어. 신랑은 길고 흰 튜닉을 입는 게 전통이잖아. 결혼식이 끝난 후에 나는 입을 옷이 없어서 형의 튜닉을 입고 다니기 시작했어. 그날도 튜닉을 입고 농장에 갔는데 집에 오는 길에 날이 저물었어. 가면서 보니까 친구 둘이 오고 있더라고. 나는 화장장 앞에 커다란 돌 위에 앉아 친구들을 기다렸어. 물론 커다란 튜닉으로 온몸을 감싸고 있었지. 친구들이 다가오기에 말을 걸려고 자리에서 일어났어. 그런데 화장장 앞에서 하얀 소복을 입은 물체가 벌떡 일어나는 걸 본 친구들은 혼비백산을 해서 자개리까지 떨어뜨리고 도망을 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걸 집어서 흙을 털어내고 집에 가져왔지. 다음 날도 똑같은 옷을 입고 소를 몰러 갔어. 그제야 친구들은 어떻게 된 노릇인지 감을 잡은 거야. 너 어젯밤에 화장장에 있었니? 우리는 귀신인 줄 알고 도망쳤잖아. 장난꾸러기였군요. 나는 이렇게 대꾸하며 이야기를 더하게 부추겼다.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오자리에 우리 집 바로 앞에는 가족이 모두 죽어서 폐가처럼 방치된 집이 있었어. 마을 아이들은 이 집을 굉장히 무서워했어. 그런데 안쪽 나무에 매달린 벌통에는 보기만 해도 침이 고이는 꿀이 가득 차 있었어. 얼마나 먹고 싶었겠어. 그런데도 겁이 나서 가까이 가지 못했지. 하루는 아이들이 전부 모여서 용기를 짜냈어. 누구든지 꿀을 가져오기만 하면 그대로 골목대장이 될 판이었어. 다들 망설이고 있는데 무슨 마음을 먹었는지 내가 하겠다고 나선 거야. 아이들은 충동질을 하니까 발을 못 빼겠더라고. 꿀통 근처에 그늘진 수풀까지는 아이들이 다 같이 몰려갔어. 어떤 아이는 등을 두드리며 용기를 주고 어떤 아이는 빈손으로 돌아왔다가는 뼈도 못 추릴 줄 알라고 겁을 주었어. 내 발등 내가 찍은 꼴이었지. 이제 그냥 돌아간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 조심조심 나무를 타고 올라가 꿀통을 향해 손을 뻗을 때만 해도 신선한 꿀을 가지고 의기양양하게 돌아갈 꿈에 부풀었지. 그런데 그만 땅에 떨어져 뒹굴고 성난 벌떼들이 달려들었어. 나는 고함을 지르랴 손을 내저으랴 하여간 허겁지겁 도망을 쳤어. 친구들을 보고는 행여 그 아이들한테 맞을까봐 더 큰 소리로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지. 아이들 몇 명이 먼저 달려가서 우리 집에 이 사실을 알렸어. 혼쭐을 내겠다고 벼르던 어머니가 몽둥이를 들고 뛰어나왔지만 아파서 엉엉 우는 나를 보더니 깜짝 놀라 몽둥이를 내던지고는 나를 부둥켜 안았어. 그러고는 얼른 나가서 무슨 풀뿌리랑 이파리를 따다가 고약처럼 만들어서 온몸에 시원하게 발라주었지. 며칠 만에 훈장도 못 되는 딱지 몇 개만 남기고 부어올랐던 건 다 가라앉았어. 이야기를 하는 남편이 멋있어 보였다. 눈동자가 반짝이고 이야기에 빠져들수록 손짓에도 생기가 넘쳤다. 그 바람에 나도 조금 과감해졌는지 질문을 던지면서 이야기 보따리를 더 풀게 만들었다.
나이가 어느 정도 든 다음에는 가축을 몰고 풀을 먹이러 나가기 시작했어. 하루는 아이들 몇 명이 모여서 함께 나갔고 소와 염소가 풀을 뜯는 동안 우리는 신나게 놀았어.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사람들이 새기를 놓고 있었거든. 그런데 갑자기 우르릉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근처에 있던 사람들이 이렇게 소리를 치더라고. 코끼리다! 코끼리가 나타났다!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뛰어간 우리는 그 거대한 짐승이 다가오는 모습을 보곤 겁에 질렸지. 그때 마침 마을 아줌마 몇 명이 길을 가고 있었어. 구리 냄비와 구리쟁반에 레몬을 담아가는 모습이 기도를 하러 사원에 가는 것 같았어. 아줌마들이 코끼리에게 물을 뿌리고 이마에 신성한 주홍색 물감을 칠해주는 거야. 우리는 넋을 놓고 구경했지. 이게 신인가? 그 짐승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었어. 아줌마들은 코끼리 앞에 엎드려 이마를 코끼리의 발에 댔다가 일어나서 가던 길을 갔어. 그런데 이상한 건 그 코끼리한테는 발이 없다는 거야. 그 대신 바퀴가 3개 있고 코끼리 위쪽 저 높은 곳에는 남자 한 명이 앉아 있었어. 우리는 이상한 짐승에 대해 두고두고 이야기를 했지. 나중에 아크랄라에 와 있을 때 어머니하고 나시크로 성지순례를 갔었어. 거기에는 사두들이 굉장히 많았어. 그날은 시나스타 파르바니라고 하는 힌두교의 중요한 기념일이었거든. 내가 사두를 본 건 그때가 처음이었어. 긴 수염이며 이마에 찍은 이상한 재 같은 게 무서워서 어머니의 허리춤을 잡고 놓지 않았지. 그런데 어떤 사람이 몸집이 굉장히 크고 코가 커다란 짐승 위에 앉아 있는 거야. 어머니는 그게 코끼리라고 했어. 그게 진짜 코끼리였어. 마을에서 보았던 쇠코끼리의 생각에 웃음이 나더군. 세월이 흘러 뭄바이에 가서야 마을에서 본 건 길을 다지는 로드롤러라는 기계라는 걸 알았지 뭐야. 우리 집은 늘 먹을 게 부족했어. 해마다 뭔가 잘 안 풀리곤 했지. 남편의 목소리에서 아쉬움이 묻어났다. 어느 해에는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걱정, 또 어느 해에는 너무 안 내려서 걱정. 어느 쪽이든 농사는 망치게 되어 있지. 6살인가 7살 때였는데 친구들이랑 노느라 정신이 팔려서 우리도 모르는 새에 그만 마을로 와다 밖에 있는 시장에 들어서게 되었어. 버터기름에 튀기는 과자 냄새가 코를 찌르더라고. 이야, 무슨 결혼식 잔치 같다. 한 친구가 말했어. 우리는 주인이 솥을 밖에 내걸고 기름을 휘 저으면서 잘래비 튀기는 걸 구경했어. 우리 여기서 놀자. 그러면 틀림없이 남은 걸 좀 줄 거야. 누군가 제안을 했어. 저녁이 되도록 기다렸지만 우리에게 먹을 걸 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 먹지 않고 남긴 음식을 쓰레기 더미에 내버리면서도 말이야.
맛있는 냄새를 하루 종일 맡았더니 배는 더 극성을 부리고 지친 몸으로 잔뜩 실망을 해서 집에 돌아갔지. 그런데 더 끔찍한 일이 기다리고 있었어. 걱정이 된 부모님들이 사방으로 우리를 찾아다녔던 거야. 피곤하고 허기져서 들어갔지만 먹을 건 하나도 없었어. 먹을 게 다 뭐야. 호되게 두들겨 맞기만 한 걸. 바바가 매질을 멈춘 다음에는 어머니가 몽둥이를 들었어. 보다 못한 바바가 말릴 정도였지. 어머니는 잘못한 벌로 이틀 동안 밥은 없을 줄 알라고 했어. 바바가 볶은 콩을 몰래 가져다 주더라. 그걸 잔뜩 먹고 물을 마신 다음 화가 나서 어머니를 흘겨보고는 자루를 챙겨 들고 밖으로 나갔어. 나는 별을 이불 삼아 누워 화를 삭이면서 나중에 내 아이들한테는 절대로 그러지 않겠다고 다짐했어. 남편이 그 어린 나이에 벌써 자식 키울 생각을 했다니 슬그머니 웃음이 나왔다. 남편은 이야기를 계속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어머니가 온갖 신들을 위해 계속해서 금식 기도를 한 건 얼마 안 되는 곡식으로 일주일을 버티려고 그랬던 게 아닌가 싶어. 금식을 하는 날이면 어머니는 음식을 하나도 만들지 않았어. 물을 탄 우유로 끼니를 때우고 어쩌다 삶은 감자를 하나씩 먹었지. 그럴 때면 나는 집을 빠져나와 아이들이랑 강으로 갔어. 한참을 신나게 수영을 하다가 물고기와 가재를 잡았지. 돌 위에 나뭇가지를 얹어서 불이 천천히 타게 하는 데는 나를 따라올 사람이 없었어. 우리는 가재와 물고기를 구워서 배를 두둑하게 채웠어. 그래놓고도 하루 종일 쫄쫄 굶어서 힘이 하나도 없는 듯한 얼굴로 집에 들어갔어. 그걸 보는 어머니는 억장이 무너졌지. 불쌍한 내 새끼. 그러고는 고구마를 잔뜩 주거나 미리 만들어 두었던 왕바랭이 밥을 주었어. 가끔 소나 양이 죽었다는 소식이 들리면 그날은 특별한 날이었어. 모두가 손꼽아 기다리던 소식이었지. 다들 잔뜩 신이 나서 제일 좋은 부위를 차지하려고 달려갔어. 맞아요. 우리 마을에서도 가축이 죽으면 그 고기를 몇 주를 먹었어요. 내가 말했다. 당신도 그걸 기억해? 결혼하고 마을로 떠나올 때는 너무 어렸잖아. 아니에요. 조금은 기억나요. 남편은 신이 나서 목소리를 높였다. 마을에서 가축이 죽으면 그 소식이 들불처럼 마을로 하다 저녁에 퍼졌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전부 공터로 달려갔지. 한 명이라도 더 가야 그만큼 양이 늘어나니까. 이 소식이 들리면 우리도 집안에 있는 온갖 그릇을 몽땅 꺼내 들었어. 그릇이 없어서 도티나 사리에 고기를 싸가는 사람도 있었어. 가지고 간 그릇이 다 찼는데 그러는 사람도 있었어요. 내가 거들었다. 남편이 빙긋 웃으며 이야기를 계속했다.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지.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칼에다가 큰 도끼, 작은 도끼, 나까지 챙겨 들고 왔잖아. 예스카르 의무를 맡아서 제일 먼저 고기를 잘라갈 권리가 있는 마하리가 오기만을 조바심치며 기다렸어. 숨도 제대로 못 쉬고 입에 침은 고이고 긴장으로 몸이 바짝 굳은 채 그 사람들이 얼른 제 몫을 챙겨가기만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들이 뒤로 물러서서 소리를 치면 기다리던 인파가 함성을 지르면서 고기를 향해 몸을 날렸지. 사람들은 소리를 치며 달려가고 아이들은 땅에 떨어진 조각을 집으려고 이리저리 뛰어다녔어. 나 같은 어린아이들은 저만치 떨어져 있으라고 신신당부를 했지. 우리에게는 개들이 다가오지 못하게 돌을 던지는 중요한 임무를 맡겼어. 독수리와 까마귀와 매들은 나무에 앉아 때를 기다렸어. 깍깍대고 끽끽대는 소리에 이러다가 미쳐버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지. 한 번씩 와락 덮쳐서 그릇에 담긴 고깃점을 낚아채 가기도 했어. 사람들은 칼로 고기를 저미면서도 잔뜩 쌓인 피투성이 보물상자를 눈여겨봐야 했지. 대개는 돌멩이와 막대기만 있으면 개들을 막을 수 있었지만 아이들의 무기와 다 떨어지면 개들이 다가와서 어른들의 팔꿈치에 달려들고 그 난리통에 고기를 물고 가기도 했으니까. 그렇게 큰 소가 순식간에 뼈대만 남았잖아요. 살점은 모두 발라가서 뼈만 깨끗하게 남았죠. 내 말에 남편이 고개를 끄덕였다. 살점을 모조리 긁어갔을 뿐만 아니라 작은 뼈, 큰 뼈의 연골, 도가니와 힘줄 같은 데도 가져갔는데 그것도 얼마나 맛있었다고. 사람들이 손을 놓고 돌아가면 그 다음으로 청소를 맡는 건 짐승들 차례였어. 그리고 마하로와다로 돌아올 때 그 행렬이라니 남자, 여자, 아이들 할 것 없이 전부 피범벅이 된 채 싸움의 전리품을 한아름씩 챙겨 돌아왔으니까. 하지만 싸움도 이런 싸움은 전혀 고되지 않았어. 발걸음은 가볍고 피로 얼룩진 얼굴은 미소로 환했지. 잔치를 벌일 생각에 마음이 얼마나 들떴었는지 몰라. 사람들은 묵직한 양동이와 여물통과 냄비를 이고지고 걸어갔어. 한 손에는 들통을 들고 다른 손으로는 끈질기게 따라붙는 새들을 연신 쫓으면서 말이야. 음식을 기다리기란 정말 힘들었지. 고기가 익을 때까지 도저히 참고 기다릴 수가 없었어. 커다란 솥이 부글부글 끓는 걸 보면서 앉아있던 기억이 나. 하지만 좀 더 들여다보려고 하면 어머니가 손을 휘휘 저으며 쫓아내곤 했어. 심지어 아버지도 문간에 앉아 이제나 저제나 솥을 불에서 내려놓기만 기다렸거든. 남편은 그때 생각에 입맛을 다셨다. 어머니는 보통 며칠을 두고 먹을 만큼을 끓였어. 아, 행복한 날들이었지. 하지만 또 다른 행복이 남아있었어. 상하기 전에 다 먹지 못할 만큼 고기가 많을 때면 어머니는 그걸 햇볕에 말렸어. 며칠 말리면 고기가 얇고 바삭해지거든. 차니아라고 하는데 이게 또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어머니는 그걸 불에 구워주곤 했는데 우리는 몇 주가 지나도록 이걸 달라고 어머니를 졸라댔어. 구운 차니아를 천천히 씹어먹는 그 맛은 세상 어느 곳에도 비길 수 없을 정도야. 생각만 해도 배가 고프네. 남편은 또다시 어린 시절의 추억에 잠겨 말꼬리를 흐렸다.